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잇몸 영양제는 챙겨 드시고 계신가요? 건강한 치아와 뼈 건강을 위해서는 칼슘 흡수가 중요한 건 다들 잘 아시죠? 그런데 칼슘은 다른 영양소에 비해 흡수율이 낮은 편이라고 합니다. 칼슘의 흡수율이 저하되면 체내에서 효율적으로 칼슘을 이용할 수 없게 돼 치아와 뼈 건강에 좋지 않은데요. 칼슘 중에 특히 식물성 해조칼슘은 소화 흡수가 용이해 일반 칼슘에 비해 체내의 칼슘이 흡수가 잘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해조칼슘이 함유된 잇몸 영양제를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닥터덴틴 이타민입니다. 치과의사가 직접 설계한 건강기능식품으로 더욱 믿고 섭취할 수 있는 잇몸 영양제인데요. 여기 마크 보이시죠? 우수건강식품 제조기준 GMP를 인증받은 제품이라서 신뢰가 더 가네요. 칼슘뿐만 아니라 뼈와 치아 형성 및 유지에 필요한 마그네슘, 비타민C, 비타민D, 자일리톨, 프로폴리스까지 함유되어 있습니다. 활력을 높이는 에너지 이용에 필요한 마그네슘은 뼈의 구성 요소이고요. 인체 내 300여 종 효소의 조효소 역할을 하며 세포막을 안정시키고 신경의 자극을 전달하며 지방, 단백질, 핵산의 합성 등에 관여하는 성분입니다. 해조칼슘과 이러한 마그네슘을 이상적인 비율인 2대1의 황금 배합으로 설계하여 체내 이용률과 흡수율을 높인 제품이에요. 비타민C는 결합조직 형성과 기능 유지, 철의 흡수에 필요하고 항산화 작용을 하여 유해산소로부터 세포를 보호하는 데 도움을 주는데요. 여기 이타민에는 필수 영양소 비타민C를 1일 영양성분 기준치 100%를 함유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습기와 산화에도 안심할 수 있는 PTP 개별 포장으로 되어 있어서 위생과 휴대성, 편리성까지 모두 잡았습니다. 가방에 쏙 넣고 휴대해서 외출해서 먹어도 편할 것 같아요. 하루에 딱 두 알만 물과 함께 간편하게 섭취해주시면 치아와 뼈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사이즈도 그렇게 크지 않은 편이라 삼키는데 무리가 없을 것 같네요. 지금 현재 스마트 스토어에서 판매하고 있는데요. 스토어 알림 설정 시 할인 쿠폰을 제공하고 있어서 더욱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고, 또 구매 후기 작성 시 네이버 포인트를 적립할 수 있는 이벤트까지 진행 중이니까 꼭 참여해서 알뜰하게 구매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치과의사가 직접 설계한 건강기능식품 닥터덴틴 이타민으로 여러분도 치아 건강과 뼈 건강을 챙겨보세요.